여기가 강진인가요? 네! 우리 강진 분들 다 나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셔서. 강진하면은 역시 정약용이 떠오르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역사적 인물 중에 정약용 선생을 참 좋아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불굴의 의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유배생활 십팔 년 했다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조선이라는 나라를 잘 만들어 보겠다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끊임없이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고 통합하는 길을 갔습니다. 이 정약용 선생 하면 생각나는 게 첫 번째는 실학, 실용주의자 아닙니까? 맞습니까? 네! 조선도 정치가 있었어요. 조선도 왕이 있었지만 왕도 백성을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나라를 부강하게 할까를 고민했죠. 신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학자들이고 군인들이고 한데 그 중에도 보면 자기 입속 뱃속 챙기느라고 쓸데없이 싸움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조선이 더 나은 나라가 될까, 어떻게 하면 조선 백성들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실용적으로 조선을 더 나은 나라로, 조선 백성들을 더 잘 살게 하려고 실용적으로 접근했고 연구, 연구했던 사람이 바로 정약용 맞습니까? 네! 그래서 위대한 사람인 겁니다. 주자가 어떠니, 유학이 어떠니, 중국이 어떠니, 맨날 거기만 매달려가지고 상을 삼 년 상을 할 거냐 일 년 상만 할 거냐 그런 걸로 싸우고 죽이고 할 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농사를 더 잘 지을까, 어떻게 하면 고기를 더 잘 잡을까, 어떻게 하면 백성이 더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조선이 더 부강한 나라가 될까를 고민하고 연구했던 위대한 학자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 조선의 위대한 학자 정약용 같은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그때는 조선의 왕이 다 결정했지만 지금은 누가 결정합니까? 국민이요! 누가 결정한다고요? 국민이요! 바로 국민들이 결정하죠. 국민이 정약용 같이 백성을 사랑하고 정말로 나라에 충성하는, 또 그러면서도 유능한 사람을 여러분이 고르시면 여러분의 삶도 이 나라의 미래도 확실하게 더 나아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잘 고르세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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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그리고 이 정약용 이분이 또 하나 뛰어난 점이 있습니다. 당시에 당파 싸움하느라고 노론, 소론, 남인, 북인 갈라가지고 하루 종일 싸우고 죽이고 이럴 때 이 사람이 그 편을 가르지 않았어요. 자기가 소속한 집단도 있지만 그 집단을 넘어서서 끊임없이 소통하고 천연두 연구하는 데 필요하면 상대 진영 다른 사람도 만나서 같이 연구하고 그래서 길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소통과 통합을 통해서 진짜 필요한 것들을 찾아낸 위대한 사람이죠. 이 점도 역시 정약용에게 배울 점입니다. 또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이 정약용이라는 분이 조선의 독자적 문화운동을 해서 조선의 독자적 문화를 만든 사람이에요. 당시에 조선은 맨날 중국에 매달려가 중국하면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그 사대주의 때문에 독자적 문화가 없던 나라인데 조선의 독자적 문화를 만든 그 중요성을 깨우친 사람이죠. 대한민국도 새로운 길을 가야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세, 세계를 주도하게 될 거예요. K-컬처. 우리가 존경에 마지 않는 김구 선생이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비록 다른 나라를 침략해가지고 지배할 그런 무력까지는 필요 없다. 우리나라를 튼튼하게 지킬 무력이면 충분하다. 그런데 진짜로 갖고 싶은 것은 문화가 한없이 강한 나라를 만들고 싶다. 문화 강국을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K 드라마 유행하지 않습니까? K-팝 유행하잖아요. 이제 또 세계인을 놀라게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K 민주주의예요. 민주주의. 전 세계인이 놀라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세계 십 대 경제강국에서 군사 쿠데타를 한단 말이야. 군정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냐? 저 후진국이네 저거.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다음 순간에 또 놀랬죠. 저 정신 나간 일부 기득권자들의 대통령 또 관료들의 정신 나간 저 짓거리를 세상에 힘없는 국민들이 다 모여서 응원봉 들고 싸워서 세상에 그걸 진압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나라입니까?
그리고 아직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죠.
네.
이 차 내란이 있었고 삼 차 내란도 진행 중입니다. 이 내란도 우리가 지금 진압해 가고 있잖아요. 그 진압의 끝에 진짜 시작은 바로 유월 삼일입니다.
맞습니다.
유월 삼일부터 완벽하게 내란을 진압하고 진정한 민주적인 나라, 국민이 주인으로 존중받는 나라, 오로지 국민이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국가의 모든 역량이 투여되는 나라, 진정한 민주공화국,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위대한 나라를 보고 전 세계인이 깜짝 놀랐어요. 옛날에 우리 아이엠에프 위기를 겪을 때 금모으기라는 걸 보고 전 세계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아니, 경제가 나빠지고 세상이 불안하면 금을 사 모아야지 어떻게 집에 있는 금을 다 갖다 내놓냐. 위대한 국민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위대한 국민들의 이 위대한 저력으로 새로운 나라, 진짜 민주적인 나라, 세계가 부러워하는 선도적인 대한민국 같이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강진에서 사위를 하나 뒀다던데 우리 가, 강진 사위 얘기 한번 들어보죠.
강진 사위 정청래 왔어라. 제 처갓집이 작천 평길이 교동부락입니다. 여러분, 유월 삼일 대선 승리 준비됐습니까? 투표하시겠습니까? 말 안 해도 우리 다 알지라. 끝!
네, 전남노당위원장 여수의 주철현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남도당은 이번 대선에서 팔십오 퍼센트 득표에 구십 퍼센트 득표를 목표로 하는데 자신 있습니까? 네! 강진 일 등할 자신 있으시죠? 네! 강진 화이팅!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이, 이재명 화이팅!
제가 그 유명한 박지원입니다. 아니 그런데 강진이 이번 일 등 한다고요?
네!
천만에 해남, 완도, 진도가 일 등 합니다. 지난번 총선에서 문금주 의원이 구십일 퍼센트, 박지원이 구십삼 퍼센트, 제가 일 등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철현 전남도당위원장 팔십오 퍼센트, 그건 여수 가서 하라고 그래. 최소한 문금주보다, 박지원보다, 노무현보다, 김대중보다 더 많이 투표하고 득표를 해야 대통령 되기 때문에 저는 강진에서 구십오 퍼센트 가자! 약속했지라! 아마 그때 당선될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일 건데 해남완도 진도가 일 등 하면은 강진 없어. 일 등 하세요! 아.